똑같이 던져.
굉장히 위치 맞춰놨다.
어, 뭐야, 위에 있어 어쨌든.
아, 저 양아치 같은.
아, 진짜 너무하다.
아, 예, 제트.
응.
아, 얘 다 세트야 왜?
처치 완료.
어떻게 알았어?
준비 완료.
그냥 시간차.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니, 왜 안 죽어? 뭐야?
뒤에 불 안 치고 TP 해야 돼. 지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세이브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체임버 78. Oh shit. Oh shit, 최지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최지원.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이제 못 깰걸?
제트 담당 일진.
독극물 제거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30초 남았습니다.
오. 아, 중문 들어왔다.
왜 그러는 거야, 씨. 삼새끼 진짜. 하나 넘나.
스파이크 설치.
충전이 필요해.
아! Q가 없어!
그거 없어.
못 본 척. 오케이?
오!
You didn't see that.
로우가 맞지 않아?
오! 에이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최지원!
아, 이겼네?
봤어? 빨리 보고 싶어.
이게 나야.
클립 따봐, 클립 따봐, 클립 따봐, 클립.
표정들 좀 봐. 시간이 그게 끝이야.
크 수고.
공격팀 승리.
수고.
예를 들어 안온
자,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와우, 규민이
주제가 있어요. 연주 시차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연주 시차. 자, 연주 시차가 있는데,
지민아, 지민아 20% 남았어.
네.
한 명 남았습니다.
자, 여기 보면 연주 시차, 연주 시차라고 하는 주제가 있고요.
팀빙 좆됐다. 잘랐네.
여기 하나 있어, 하나 있어, 하나 있어.
그,
다 필요 없어. 나 레펠 좀 하러 갈게.
저기 둘 있다 저기.
어.
뭐야?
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남자 싸우면 비싼 거 있나?
1초 지나고 들어가.
개고 개고 개고.
들어가.
오.
이게 플레이.
지랄.
<laughs> 이게 플레이.
지원 했지? 아, 미안. 큰일 날 뻔했다.
레이나 숏이잖아.
오!
뭐 오멘보다
시작.
허이.
아, 머머이.
착하다.
살아있다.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세븐이야? 에, 잡지마. 피일이야?
내가 들어간다.
어?
싫어.
나중에 다 해줄 거야.
하경이가 누구?
끝났어.
아, 아니 어떻게 떴어?
야, 이거 러닝 거 방금 지렸거든. 이거 이따가 보여줄게.
아, 제트 저거 상대 제트 펄담이야. 요호,
네, 이겨.
야, 최지원.
와, 최지원 기억견 자리.
아, 그니까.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오, 야, 어떻게 헤드 때렸냐?
똑같아서 내가 스파이크 든다.
와.
내가 당했어.
야.
아, 개꿀잼이야. 아이.
매치 포인트.
이제 못 뛸걸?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그거 야, 그거 나한테 너 챙겼다.
야,
스파이크 좀.
야, 너 때문에 죽을 뻔했다.
이 하나 빼, 이 하나 빼.
나?
아, 레이나 뭐해, 레이나 뭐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라스트 아까 갔어.
내 앞에.
보였어.
어!
한 명 남았습니다.
거기 있거든? 왼쪽에 있어, 왼쪽에. 거기 바로 왼쪽에 있어. 개잘 쏴. 오, 쉣! 근데 이 새끼 존나 잘 쏴, 진짜.
권총, 권총. <laughs> 야, 얘 노갑인데. 불쌍하다. 얘 노갑이잖아.
뭐야?
미드네. 어! 오! 너 지렸다, 지원아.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야, 잡지 말아봐. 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너 4발 남았다.
여기야.
나! 와!
아야, 칼을 이렇게 쓰는구나.
잘자.
사용할 수 없어.
아, 장난 아니야.
아, 씨, 뭐, 아니 자꾸 자꾸 존나. 아.
사용할 수 없어.
뭐야? 어? 박이냐? 으아!
이제 헤븐 봐.
부숴 부숴 부숴. 어야 위에 위에 위에.
아파 아파 아파. 아니 야 나와! 돼지 누구야 저거? 야 누가 내 길 막았어.
여기 문짝 여기 문짝
쪽 헤드 받았네.
이 씨발 무지성. 어야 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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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셋.
야 최지원.
내가 볼 땐
잘 가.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최지원이 그냥 공포로 다 떨어져 버렸네.
에이스.